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취임 첫날 뭐 수십 건의 행정명령을 퍼포먼스를 하면서 서명하지 않았습니까? 아, 최근 이런 퍼포먼스 또 쇼 같은 행정명령 서명식이 있었습니다. 아, 미국의 여성 운동선수들이 환호하는 가운데 이루어진 이 행사 직접 보겠습니다.
Secret Service is worried about them? Oh, I think we have a ten. We have a ten. God bless you, Mister President. With this executive order, the war on women's sports is over. Under the Trump administration, we will defend the proud tradition of female athletes, and we will not allow men to beat up, injure, and cheat our women and our girls. From now on, women's sports will be only for women.
자, 트럼프 대통령 뒤에 있는 그 여성들 전부 미국의 여성, 그러니까 정말로 female인 여성 운동선수들 뿐입니다. 자, 왜 저렇게 했을까요? 트럼프는 평소에도 지구상의 성별은 딱 두 개다. 남성과 여성뿐이라는 거예요. 이른바 제삼의 성, 서드 젠더라 불리는 성소수자는 없다는 게 트럼프의 대선 공약이었죠.
예, 이제 지난 대선에 트럼프 대통령은 그 조 바이든 행정부의 그 트랜스젠더 포용 정책을 뭐라고 비판했냐면 젠더 이데올로기다, 또 극단주의다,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성별은 남성, 여성 두 개뿐이라는 걸 내가 집권하면 분명하게 보여주겠다라고 공약을 한 바 있거든요.
음, 네.
바로 이제 그에 따라서 그 지난 오일 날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을 한 트랜스젠더를 타깃으로 하는 이른바 남성들의 여성 스포츠 참여 금지라는 제목의 행정명령을 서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는 남성들은 성전환을 한 사람들을 남성이라고 보는 거예요.
예. 아, 그럼요. 남성이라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그러냐면 여성 스포츠에 대한 성전쟁은 끝났다.
아, 이게, 이게 내가 이겼다 이거죠.
예, 이 표현이 재밌는데 아까 우리 잠깐 들은 것처럼 남성이 여성과 소녀들을 때리고 폭행하는, 그러면서 속이는 이런 상황을 허용하지 않겠다.
그게 무슨 얘기냐?
예.
남성으로, 남성에서 여성으로 전환한 권투 선수가 여성 선수를 이렇게 공격하는 걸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네. 예, 이렇게 표현한 거죠.
네, 그 레슬링에서 막 잡아 넘기고 하면 그건 폭행으로 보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행정명령을, 이런 나의 행정명령을 위반하면 연방법 타이틀 나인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연방기금을 교육 지원에 어떻게 쓰느냐 하는 관련 규정인데 이 위반으로 간주해서 대응하겠다라고 분명히 선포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에서 하계 올림픽이 열리거든요.
그렇죠?
이때에 성전환 선수들은 입국시키지 않, 않겠다라는 불허 방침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 네.
로스앤젤레스에서 올림픽을 열렸던, 이 열렸던 게 천구백구십사 년이었습니다. 또 열린다고 하니까 어, 제가 그때 참 어, 젊은 나이였는데 이제 두 번째 엘에이 올림픽을 곧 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성에서 성을 바꿔서 여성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에 대한 논란 어, 끊이질 않았지요. 자, 우리나라에도 그런 대표적인 선수가 있죠?
있습니다. 우선 그 전에 잠깐 최근에 미국의 매사추세츠주에서 일어났던 일 하나 잠깐 소개할게요. 이 고교 여자 농구 어, 경기에 성전환한 선수가, 예, 여성으로 성전환을 했다는 선수가 참여를 했습니다.
저 장면이네요. 네.
그래서 경기가 벌어지는 과, 과정에서 몸싸움이 일어나면서 여고생이 세 명이 부상을 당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남성이니까 굉장히 이제 힘이 좋았겠죠?
예, 예, 예. 그래서 계속 교체를 했는데 교체할 선수가 더 이상 없어서 해당 팀이 기권을 해버렸습니다.
저 괄호친 선수가 성전환한 여성 선수예요.
예. 네네. 그래서 이 여고생들이 계속 부상을 입으면서 교체 선수가 더 이상 없어서 부상, 자, 저, 해당 팀이 이제 기권하는 이런 사태가 있었는데, 자, 우리나라의 경우는 그 이천이십삼 년에 강원도민체육대회에 성전환한 사이클 선수가 참여를 한 일이 있습니다.
이름이 나화린이었나요?
그래서 예, 나화린이라는 선수인데요. 이 여성으로 성전환을 한 이 나 선수가 금메달 두 개, 은메달 한 개를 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도 이게 논란이 좀 됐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체육회가, 대한체육회가 뭐라고 설명했냐면, 음, 선수 출전 규정에는 성전환 선수와 관련한 내용이 없다.
네.
그래서 출전을 막을 근거가 없다라고 했는데, 아, 아마도 지금 이런, 이런 게 이제 국제적으로도 논란이 되기 때문에, 예, 앞으로 추가적 협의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나화린 선수가요, 자신의 문제에 대해 밝힌 소신을 어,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엄마는 어, 우승을 해도 박수 받지는 못하겠다 뭐 그런 얘기하시고, 뭐 그 선수들한테 뭐 끝난 다음에도 사과를 했지만 트랜스젠더 선수들이 자신이 신체적으로 커서 이게 우월하다는 거를 알고 있거든요. 본인이 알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자라난 어, 어깨라던가 키라던가 일반 여성 선수들이 노력해도 그거는 바꿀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저도 트랜스 여성 선수이기 때문에 성전환부 선수들도 자신의 우승에 대해 떳떳하게 명예로울 수 있는 그런 대회를 만들고 싶어요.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웨스트포인트라 불리는 미국 육사에서 오랫동안 실시되어온 인종 다양성 정책에도 칼을 댔습니다. 어, 우리나라 출신, 그러니까 한국계, 부모가 한국인인 그 이 생도들에게도 영향이 있죠.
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성별뿐만 아니라 인종별 다양성 정책도 폐기를 하면서 이게 지금 미 육사에 있었던 그 한국계 육사 생도 클럽 또 역시 해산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한국뿐만이 아니고 뭐 일본, 베트남, 라틴계 그 인종별로 이렇게 그 생도 클럽이, 이 육사 클럽이 운영이 됐었는데, 예, 다 이것이 다 해산 명령을 받고 지금 이제 해산에 들어갔는데, 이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은 어, 이 뭐라 그랬냐면 그 바이든 정부가 실시했던 디이아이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바로 이 다양성 정책인데, 이 다양성 정책이 우리 미군의 전투력을 현저히 약화시키고 있다.
다 있죠. 예.
그런 이유에서 이제 해산의 정당성을 에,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듣기에 따라서는요, 어, 아시아계, 뭐 한국계, 일본계, 또 베트남계, 어, 이런 다양한 출신들이 미군 전력을 약화시키고 있다라는 말로도 들릴 수 있습니다. 어, 심각한 인종차별적 요소가 있죠. 자, 막강한 권한이 부여된 미국의 정부 효율화부, 어, 이거 머스크가 이끌고 있거든요. 사실상 공동대표지만 본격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먼저 폐쇄한 게 바로 국제개발처죠.
예, 아시다시피 우리가 트럼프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첫날 바로 미국의 대외 개발 원조를 구십 일간 일단 먼저 동결시키는 이런 행정명령을 발동했거든요. 그에 따라서 지난 삼 일 날, 삼 일 날 미국의 워싱턴 디씨에 있는 국제개발처 유에스에이아이디라고 하는데요.
그렇죠.
이 국제개발처에 대해서 출입 금지, 그다음에 직원들에게도 건물 폐쇄 조치를 다 통보를 했습니다.
음.
이 국제개발처는 아시다시피 어떤 저개발 국가에 대한 원조, 재난구 구호 활동 이런 것들을 담당해왔고, 우리나라도 사실 과거에 그 개발 과정에서 어, 적지 않은 도움을 받은 바 있습니다.
용산에 저 사무실 오래 있었어요.
예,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 에이아이디 아파트 뭐 이런 것, 어, 기억하시는 분 있을 텐데, 예, 이, 이 그 국제개발처의 그 자금 지원으로, 어, 이런 것들이 저, 지어지기도 했습니다.
그게, 그게 다 저기에서, 예. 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막 트럼프식 정책이 탱크처럼 이곳저곳을 밀어대고 있습니다. 정부 효율부를 막아선 공무원들은 어, 단호히 징계를 받았다네요.
예, 이제 이 정부 효율부의 직원을 그 출입을 저지했던 국제개발처의 고위직, 어, 고위직 한 분이 그 정직 통보를 받았습니다.
You're fired, you're suspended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 트럼프는 이러한 국제개발처 폐지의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급진적 미치광이들이 국제개발처를 운영하고 있다.
앞으로는 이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에게 직접 관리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데요. 이, 이 뭔 얘기냐면 어떤 좌파 이념을 가진 일부 활동가들이 바로 여기에 또아리를 틀고서 미국의 자금을 여러 군데 세계 이상한 곳에 뿌리면서 이념적 또 분쟁 이런 것들을 야기하는데 어떤 이런 하나의 온상이 되고 있다.
음.
아, 이런 이유로 이제 이렇게 폐쇄를 주장하고 있고, 그래서 그 이 바로 머스크도 좀 더 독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라냐면 국제개발처는 벌레 덩어리다.
네.
그다음에 막스주의자들의 독사 둥지다. 이런 표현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좀 심한 표현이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정부효율부는 이 국제개발처를 <clears throat> 없애는데 지금 주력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끝으로요. 머스크 정부효율부의 다음 표적은 오바마 케어로 불리는 민주당식의 건강보험 시스템입니다. 열아홉 살 난 청년이, 청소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와 관련된 엄청난 예산을 좌지우지하고 있다고요.
예, 이제 이 정부효율부의 핵심 엔지니어들로 이 여섯 명이 열아홉에서 스물네 살의 청년들입니다.
그야말로 뭐 싱싱한 청년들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근데 대부분이 다 머스크 소유 회사에서 일했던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을 머스크 미니언스라고도 부르는데, 정부 재직이 경험이 전혀 없이 연방 정부의 중요한 기능들을 이렇게 수행하고 있다 해서 비판이 상당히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 트럼프 대통령의 여러 가지 획기적인 정책이 몰고 올 파장이 어, 지금 저렇게 충돌을 빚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전해드렸습니다.